안녕하세요 youtube 형님들. 영상이 좀 늦어졌는데 제가 하드코어에서 100레벨을 찍어서 이 제가 지금 소개드리는 탱킹 데드아이를 좀 실험 느낌으로 제대로 좀 소개해보고자 좀 늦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좀 확실하게 형님들한테 소개해서 안 죽게 해야 또 하드코어나 뭐 레벨업을 달리시는 분들한테는 확실한 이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요번에 제가 또 하드코어에서 랭킹 5등으로 탱킹 데드아이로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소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대로 증명해 왔고요. 제가 요번 시즌은 오픈런을 못했어요. 저번 1시즌도 오픈런을 못했었긴 한데 랭킹이 찍힐까 했는데 찍히긴 하네요. 그래서 저는 이로써 지금 시즌1도 2등으로 마무리했고요. 그 다음에 시즌3 0.3도 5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시즌2는 랭킹이 잡히지 않고 제가 안 했기 때문에 <laughs> 일단 하드코어에서 100레벨을 찍은 탱킹 데드아이 가이드 시작. 일단은 시작하기 앞서 좀 중요 포인트 같은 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이렇게 15T, 16T 있잖아요. 환영강도 30% 모드들을 가리지 않고 돌 수 있는 딜 세팅만 하고 모든 기재는 방어 기재로 돌리는 세팅이에요. 그래서 딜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세팅에서 좀 더 패시브 노드 쪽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저는 새로운 딜 기재가 생겼어요. 이번에 하면서 이것저것 보다가 고유에서 또 실험도 해보고 어디서 뭐 써먹을 거 있을까. 왜냐하면 저희가 매핑을 좀 빠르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폭발 메커니즘인데 이걸부터 설명을 드리고 스킬 아이템 주얼 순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통가을에 늑대 부적을 삽니다. 늑대 부적의 효과는 이게 중요해요. 사실 공이속도 엄청 좋은 옵션이긴 하거든요. 근데 명중 피해 10%와 동일한 방어구 파괴를 해줍니다. 그래서 결국은 저희가 원거리임에도 불구하고 방어구 파괴를 시킬 수 있는 저기 전사들 거 좀 뺏어왔습니다. 폭발 그 저기 워리어들, 타이탄들 조금 뺏어왔습니다. 그건 죄송하게 됐고요. 자, 어떻게 되냐면 보조잼에 방어구 폭발을 넣어요. 그 다음에 카디로를 듭니다. 저는 항상 카디로를 좋아하기 때문에 카디로의 점광과 역행화살을 좀 이용을 하는 거예요. 자, 메커니즘으론 늑대 부족으로 인해서 방어구 파괴가 되죠. 그 다음에 카디로의 점광 역행화살로 생각보다 엄청 많은 적을 번개화살로 방어구 파괴가 됩니다. 그걸로 인해서 천둥의 전령도 발동이 되고요. 그래서 그게 발동이 되면 방어구 폭발잼으로 인해서 한 번에 많은 적들이 방어구 폭발이 됩니다. 거기다가 천둥의 전령까지 묻기 때문에 천둥의 전령에 인한 딜로 또 이제 범위 딜도 들어가고 이제 몬스터도 녹아내리죠. 자, 근데 번개 화살에 방어구 폭발이 딜 부족으로 인해 연쇄되지 않았을 때는 천둥의 전령의 방어구 폭발잼으로 인해서 또 방어구 폭발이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쾌적한 매핑이 완성이 됩니다. 앞선 살짝 보여드렸던 영상에 찍혀있듯이. <clears throat> 중요 포인트는 어느정도 평균 피해량이 좀 챙겨져 있어야 돼요. 아니면은 극기를 넣고 올빼미 쓰는 것만도 못하긴 합니다. 안정성이. 올빼미가 애실 60%의 피해 증가도 있기 때문에. 자, 일단 폭발 메커니즘 설명했으니까 이거를 쓰기 위한 저의 세팅과 스킬들을 보여드려야겠죠. 스킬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번개화살에 방어구 폭발, 원소병기, 자극, 폭발투사체, 라키아타의 흐름을 넣었고요. 그 다음에 피뢰침에는 신중, 원소병기, 범위집중, 극기, 리그 월드의 흉포함이라는 걸 넣었는데 번개 숙련 넣으셔도 되고 번개 관통 넣으셔도 됩니다. 이거는 그렇게까지 의미 있진 않지만 쓰면 좋습니다. 아무래도 사정에 따라서 좀 바꿔가시면 되는데 무조건 일단 쓰시는 걸 강추드리고요. 천둥의 전령도 방어구 폭발, 원소병기, 원소 집중, 번개 숙련, 범위 확대를 찍었고요. 자, 연발의 사격은 새로운 활력, 재사용, 빠른 시전, 회오리 사격은 지속시간 연장, 과잉, 효율2. 이게 힘 스탯이 딸리면 빼도 돼요. 헤드헌터에서만 거의 힘을 챙기거든요. 스탯이 좀 딸릴 수도 있어서, 왜냐하면 이제 화살통에 민첩도 안 챙기다 보니까 좀 스탯 위주로 좀 봐주시면 되고, 바람의 무희는 실명 2의 고정, 범위 확대, 로아 탈 것은 브루투스의 두뇌, 그 다음에 소환수 숙련을 넣었고요. 제가 확인해 본 바는 없는데 그냥 체력이 늘어나니까 소환수 스킬 레벨이 그 체력 비례해서 기절 기대값도 있을 것 같다. 근데 아마 이게 무적 판정이라 아닐 수도 있어요. 안 나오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이게 데미지를 안 입는 판정이다 보니까 그냥 저의 체력 한계치에 대해서 기절 기대값이 아마 그게 맞을 거예요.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그냥 넣어놨어요. 혼의 춤은 지속시간 압축 2입니다. 아시는 분은 댓글 적어주세요. 아마 네, 저의 체력에 비례해서 될 거예요. 두뇌를 넣으면. 스킬은 일단 메커니즘이 방어구 폭발을 설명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넣은 거, 나머지는 다 비슷하죠. 그래서 빠르게 넘어갈게요. 아이템은 천천히 보여드릴 건데 일단 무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런 POE 이런 게임에서는 무기가 항상 중요하다 보니까 무기는 천천히 보여드릴 건데, 무기에서는 물리 피해, 그리고 물리 플랩, 그리고 번개 개인, 모든 공격 4렙, 맹공, 공격 속도에다가 룬은 원소 피해 사카왈 룬 박았습니다. 사카왈의 하늘의 룬.
이게 딜 기대값이 가장 세요. 보여드리면 절멸자 아래에서 물리 플랫과 물리 피해 퍼센트를 챙긴 그 접두에서 뭐 번개 플랫이 붙으면 베스트지만 사실 만들기가 좀 힘들죠. 물리 물리 번개가. 그래서 번개 개인에 붙여서 조금이라도 좀 챙겼습니다. 사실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아마 번개 플랫 3tier 정도 차이 날 거예요. 한 번개 개인이 번개 플랫 3tier 2tier 넣는 거랑 비슷하고 알고 있고, 저 무기가 구하기가 힘들다, 조금 다양한 가능성을 남겨줘라 해서 순위 나열. 예. 일단 1등은 무조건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번개 개인이나 뭐 번개 플랫을 넣은 거, 번개 플랫을 넣은 게 1등이고요. 2등은 물리 물리지만 화염 플랫 1tier나 아니면 번개 개인 이런 식으로 제 지금 무기같이 하셔도 되고, 3등 물리 피해 퍼센트나 번개 플랫에 번개 개인 이런 식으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은 제가 물리 피해 퍼센트를 엄청 챙기죠. 절멸자 활이기 때문에. 절멸자 활은 무슨 플랫에 갖춰와도 물리 피해 퍼센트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절멸자 활의 물리 피해 퍼센트는 꼭 챙겨주시고, 물리 피해 퍼센트의 번개 개인의 소환수 피해는 가성비 라인 만들기 엄청 쉽기 때문에 쓰다가 바꾸는 용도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천천히 업그레이드 해나가시면 돼요. 저도 이거 업그레이드 해나간 거예요. 화살통은 카디로와 보스용 화살통 이 두 개 준비하시면 되는데, 보스용 화살통은 막 그렇게 엄청 투자할 필요는 없어요. 저도 그냥 하다 보니까 <laughs> 만들어져서, 왜냐하면 카디로를 쓰기 전에 좋은 화살통을 써야 되잖아요. 사실 어느 정도 이제 스펙의 궤도에 오르기 위해서. 그래서 처음에 맞춘 화살통입니다. 그리고 하드코어 하다 보면 심심해서 제작하게 돼가지고 먹은 거 제작하다 보면 만들어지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메모장에 적어놓긴 했지만 제 템들 천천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딜 기재들을 일단 많이 설명드리고 있어요. 장갑은 플랫 3개에다가 저는 특별히 요번에는 물리 공격력 마나 흡수 매물이 있어서 이거 진짜 안 나오는 매물이긴 한데 이 매물을 사가지고 타락을 해서 요번에 물리 공격력 마나 흡수를 장갑에서 챙기는 비치명이어서 치피볼을 굳이 챙길 필요는 없어가지고 챙기면 좋지만, 그래서 이 장갑을 선택했습니다. 플랫 3개에다가 물리공격 마나 흡수. 굳이 이렇게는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저는 매물이 있기 때문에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요번에 이 장갑을 가져오면서 제 반지 이 딜기제의 반지들을 보시면 딜기제의 반지를 복제했죠. 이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물리공격력 피해 마나흡수 장갑을 챙긴 겁니다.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저의 저항값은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반지가 하나 있다면 이것도 고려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저도 99레벨 한 50, 60%까지는 그냥 물리공격력 마나흡수 반지를 쓰고 여기다 치피포 장갑을 썼어요. 그냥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까 조금이라도 좀 빠른 매핑을 위해서 이렇게 맞춘 거고, 필수는 아닙니다. 인지해 두셔야 돼요. 자, 일단 여기서 챙길 수 있는 딜 기재들은 다 챙겼죠. 헤드헌터는 넘어가겠습니다. 꼭 끼셔야 되니까 아무래도. 자, 그 다음에 방어 기재, 방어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방어 기재 설명드리겠습니다. 방어 기재는 일단 티아라 에너지 보호막 500 이상급을 구했고요. 저항 두 줄을 챙겨놨습니다. 전미어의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속도는 필수 아니고요. 에너지 보호막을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항값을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타협하시면서 구하시면 돼요. 매끈한 재킷은 필수인 것들 몇 개 말씀드릴게요. 보호막은 일단 필수겠죠. 회피 보호막이 높은 게 최고입니다. 그 다음에 저항 두 줄은 사실 못 챙길 수도 있어요. 근데 어느 정도는 챙겨둬야만 이 다른 데서 좀 저항을 안 챙기면서 딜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챙겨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튕겨내기 평점과 에너지 보호막 위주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방어에 칩니다. 정신력 50 이상만 되면 됩니다. 정신력 50 이상의 애실은 최대한 높게끔 가져가 주시면 되고요. 모투랩은 3렙 챙기시면 좋지만 가성비 라인으로 2렙, 1렙 뭐 이렇게 타협하셔도 되긴 해요. 근데 저는 엔드 가이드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맞추면 좋다. 엔드에 왔을 때는. 저는 치명타 피해가 아니기 때문에 저항 두 줄을 챙겨놨습니다. 치명타 셋이 아니기 때문에 치피포 챙기셔도 돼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방어기재, 그 다음에 신발. 신발은 원활한 매핑, 제가 100렙런이 달렸다 했죠. 3소켓에 이동속도를 박아가지고 최대한 회피 애쉬를 조금 챙기면서 60%로, 여기서 필수인 거는 튕겨내기 평점과 심연으로 얻을 수 있는 제가 원하는 옵션들, 저항들을 좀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원하는 저항이 심연으로 뽑을 수 있을 때 좀 편하거든요. 자, 대충 기재들은 다 설명드렸죠. 그 다음에 부적 라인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적은 해동호 신부. 이것도 방어기지니까 사용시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시작. 이게 사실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데 뭐 있으면 좋은 옵이죠. 그냥 이거 쓰시면 돼요. 동결 면역은 필수기 때문에 그냥 적처 CC가 조금 높은 거를 끼시면 되고 20% 상관없습니다.
자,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통과의례 황금호신부 늑대의 혼배. 이거는 제 딜기제, 제 메커니즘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필수죠. 그 다음에 은호신부 감속. 이게 좀 불편해요 사실 은호신부를 안 쓰면. 그래서 은호신부의 적처치 시가 높은 것과 지속시간이 높은 것을 쓰고 있습니다. 지속시간 동안 적을 잡아서 계속 굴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동결지대에 <laughs> 좀 필수더라고요. 네, 설명드릴 거는 반지는 일단 저항과 플랫값, 저항값을 1순위로 보셔야 세팅이 조금 편합니다. 예외로는 제가 안 쓰고 있지만 물리 공격 마나흡수 반지 하나 세팅해 주시면 장갑은 이런 걸 굳이 구할 필요는 없겠죠. 마나흡수를. 자, 목걸이는 정신력 50 이상, 저항 애실 퍼센트 높아야 좋함. 모자도 애실 500 이상 저항 챙기시고, 갑옷도 이렇게 평점과 저항. 그러니까 저항을 여러 군데에서 좀 챙기셔야 나중에 조금 편해요. 저는 저항을 거의 저항값을 볼 때 신경을 안 쓰고 맞추는 걸 좀 좋아해서 이런 식으로 맞췄습니다. 장갑은 뭐 마나흡이나 치명타 피해 보너스, 마나흡이나 치명타 피해 보너스를 챙기시면 되고, 아이템 효과 이건 다 아시죠? 이제는 장갑과 신발은 대충 옵션들 다 아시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벨텐 헤드헌터의 부적은 늑대 부적 아니면 올빔 익히시면 됩니다. 자, 패시브 노드 설명드릴게요. 자, 패시브 노드는 솔직히 한 번에 뭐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핵심적인 것만 설명드릴게요. 저는 최대한 아까부터 말했듯이 딜에는 치중을 하지 않았습니다. 딜에는 치중을 하지 않고 나머지를 전부 방어 기제로 돌렸어요. 최소한의 딜만 챙기고. 그래서 데드아이로서 시작을 했지만 이런 식으로 쭉 오다가 여기 라인까지 먹었습니다. 이 왼쪽 라인까지 먹고 이 위에까지 먹고 무기 세트를 이용해서 제가 카디로를 쓸 때는 해피애쉬를 더 챙기게끔, 매핑을 할 때는 더 챙길 수 있게끔 여기까지 먹어놨습니다. 자, 1번 세트 무기는 이런 식으로 정해놨고요. 자세한 건 POB 보시면 돼요. 그냥 여기도 1번 세트로 지정해놨고요. 여기도 1번 세트. 이런 식으로 좀 1번 세트에서는 매핑용으로 좀 세팅을 해놨어요. 왜냐하면 1번 세트를 제가 카디로로 쓰고 있기 때문에 화살통 보너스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이 받지 않아도 되는 화살통 보너스들을 다 없애고 요번에 이 애실로 옮긴 겁니다. 애실로. 자, 그 다음에 주얼 설명드릴게요. 자세한 건 POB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안 바뀔 예정입니다. 주얼은 일단 우물의 심장 개인 두 개를 챙겼고요. 그리고 밑에는 제가 최대치를 챙겨서 조금은 어느 정도 이제 저항값을 올린 거죠. 사실 번개 개인 두 개만 보고 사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둠의 정 오래된 다이아몬드 쌍개인, 그다음에 허무의 선물, 공허의 소나기 기술. 네, 주얼은 4개 꼈는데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이런 식으로 해서 끊을게요. 이거는 일시정지용으로 놔두겠습니다. 자, 왜 이런 걸 뽑았는지 설명해 드려야겠죠. 주얼은 우물의 심장 다이아몬드는 대충 뭐 번개나 화염이나 냉기나 카오스 중에 두 개가 붙어있는 개인에 쓰시면 돼요. 가성비는 카오스 피해 하나 붙어있는 다이아인데 currency 사정에 맞춰서 가능합니다. 근데 왜 사람들이 카오스 피해를 싫어하냐? 원소 피해 증가도 받지 않으며 원소 피증 이게 왜 싫어하냐면 카오스 피해 보시면 자체적으로 좀 낮아요. 우물의 심장에서는. 왜냐면 이제 원소들은 15%까지 붙는데 카오스는 최대 13%입니다. 좀 낮아서 선호하지도 않고 라키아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저항값을 카오스 피해는 무시하지만 라키아타는 마이너스가 되는 순간 딜 증폭을 시켜서 카오스를 선호하지 않는 건데 가성비 라인으로 쓰셔도 충분합니다. 원소 저항을 무시하는 라인이기 때문에 애초에 딜만 된다면. 어둠의 저항은 말했죠. 동일합니다. 쌍개인인데 번개, 화염, 냉기, 카오스 중 두 개가 붙어있는 개인. 네, 위와 동일 currency 사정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업그레이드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개인이 만약에 한 개야. 지금 구할 수가 없어. 쌍개인을 못 구해. 그러면 그냥 사파이어 쓰시면 됩니다. 허무의 산물은 세트입니다. 얘도 못 구하면 사파이어 쓰시면 됩니다. 에너지 보호막으로. 이 두 개를 못 구해. 그러면 사파이어 두 개 쓰시면 됩니다. 천천히 업그레이드 해나가세요. 아니면 딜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에메랄드로 딜 부족 에메랄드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탱 부족 사파이어. 허무의 산물도 똑같죠. 자, 사파이어는 에너지 쉴드 우선 25% 이상. 아, 에너지 쉴드가 20%밖에 안 붙는데 요번에 심연옵이 생겼죠. 이런 식으로 20%, 10% 둘 다 붙습니다. 심연에는. 이런 거를 구하셔서 전미는 솔직히 기절 한계치 있으면 좋지만 <laughs> 솔직히 못 구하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좋은 사파이어가 에너지 최대치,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인데 공격 피해도 올려주는 이거. 여기서 딥질을 하든 해서 30%까지 끌어올리든 해서 최대한 최대치를 챙겨주는 사파이어가 중요합니다. 요번에 옵션이 이렇게 됐어요. 최대치를 많이 많이 챙길 수 있게끔. 이거 좀 중요한 부분이긴 해요. 사파이어 구하실 때. 근데 가격대가 좀 나가실 수도 있어요. 저는 만들어서 쓰고 있어가지고 하드코어라 만드는데 좀 가격이 나갔습니다. 차라리 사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주얼 라인은 설명 끝났습니다. 자, 이로써 제 세팅은 요 정도로 끝났는데 아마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매핑이 수월해요. 이 정도만 맞춰도 번개 화살은 저기 로아 없이도 5만 라인, 로아가 만약에 타 있어야겠죠. 로아 있으면 55,000, 그 다음에 뭐 올순풍 기준으로 따지자면 62,000 라인까지 갑니다.
회피도 72%, 71%고요. 그리고 제가 저항값이 많이 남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염도 엄청 남고 여기도 냉기도 한 9%씩 남고 카오스도 이것 때문에 28%나 먹었습니다. 저항값은 보시면서 맞추시면 되니까. 스텝도 조금씩 남습니다. 딜은 충분해요. 딜은 사실 번개화살 DPS 4만만 넘어도 솔직히 매핑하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그 무리 영혼결합 옵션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4만 넘을 때. 4만 이전에는 가능한데. 피뢰침도 16,800. 세트 2번으로 넘어가면 번개화살을 10만 라인까지 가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딜만 챙기면 되는 거죠. 탱만 챙기면 되는 거죠. 탱만. 좀 안 죽을 때. 그래서 스킬 세트 이번에 알려드리자면은 함께 사용하는 무기 세트 1번에다가는 번개화살 놔요. 그리고 이거는 공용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피뢰침은 2번으로만 놔요. 그럼 매핑을 할 때는 이렇게 피뢰침을 쓸 땐 2번으로 나가지만 번개화살을 쏠 때는 1번으로 나갑니다. 그래서 깔려있는 피뢰침은 2번 딜이라 이런 식으로 바꿔서 쓰면은 매핑할 때도 안 죽는 저거 희귀몹이나 뭐 보스를 만났을 때 따로 무기 세트를 지정하지 않아도 이렇게만 하셔도 다 녹습니다. 편하게 게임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 저는 여기까지 소개드리고 최대한 죽지 말고, 제가 하드코어 유저다 보니까 많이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요. 그래서 사실 이걸 100레벨 찍으면서 저는 6000 이하로 내려가 본 적은 없어요. 사실 에너지 쉴드가 6000 이하로 내려가 본 적은 없고 많이 위험해봤자 6000이었습니다. 좀 더 방어 기제를 포기하고 싶다, 딜을 좀 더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찍었던 라인에서 에너지 쉴드 라인을 좀 포기하시면 되겠죠. 요거를 포기하시고 1번 무기 세트를 포기하시고 뭐 이쪽에 원소 조정부터 찍으셔서 야생 폭풍까지 찍으셔고 이런 식으로 찍으셔도 돼요. 여기 뒤에 라인들도 다 빼고 그건 이제 입맛대로 찍으시면 됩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소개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맞다. 다음에는 저거 100레벨 레벨업 가이드 올릴 거예요. 와, 야, 개맛있다. 오, 스킬 좀까지? 와, 시즌1 쌍전령이 생각나는데?
아, 좀 더 넓은 맵 하고 싶다. 아니 무슨, 와, 아니 일단 이펙트가 맛있잖아. 펑펑펑펑펑펑펑. 원래 좀 화려해야 맛있거든. 아, 괜찮네. 이걸로 싹 균열 돌아봐야겠다. 균열 진짜 맛있게 할 것 같은데? 오메. 진짜 쌍전령하는 기분이야. Converting 돼서 막 저 진짜 멀리 있는 애까지 죽여주는, 범위 넓게. 와, 오이. <laughs> 아, 맛있다. 맛있어. 오, 엄마 오늘 저녁 주지 마! 나 이미 배불러. 오이. 철로는 먹어야지.